얘들아, 근데 너네 어딨어?
몰라? 야, 근데 있잖아.
뭐?
내가 무기 상점을 하나 찾았거든?
응. 어, 깜짝이야.
응, 응,
카타나가, 어, 깜짝이야.
어.
응.
오, 깜짝이야. 고된 실수 있어. 오, 나 총 있는데 총을 발사를 못 하는데?
어, 아, 이렇게 방을 열 수가 있구나.
자, 쏘지 마세요.
야, 얘 롤한다. 야,
오, 이상한.
야, 총을 쏴도 이 사람이,
그따구로 하는 거 아닌데? 뭐하냐?
나 춤추는 게임.
야, 총을 쏴도 이 사람이 안 죽는데?
이 새끼가 미쳤나, 이게. 야, 잠깐만, 야, 난 주먹으로 애들 죽일 거야, 그냥.
왜 안 쏴?
오케이, 야, 한 명, 야, 한 명 땄어. 야, 한 명 죽였어. 저 막 이상한 애 굴러다니는데요?
이. 쟤한테 내가 죽었어.
이상한 근육질 남자 발견했다.
빵빵이.
이거 딱, 이거 너무 나 같은 거 만나는데, 만나도?
지랄.
프로틴을 판매하네. 아니,
그건 너 자신이 지금 빵빵이란 거지?
근육질이,
근육 빵빵이.
아니, 근육질이 나란 게 아니라,
오케이? 근육 빵빵이는 이상한 사람이다.
어, 야.
오케이?
아이, 나, <laughs> 개억울하게 죽었어. 골드바 얻어가지고 신나는데.
아씨. 아니, 고릴라한테 죽었어.
Just 로즈.
오! 야, 나 카타나 얻었다. 어, 저, 야, 쎄멍 있는데?
오케이.
쎄멍?
어,
야, 니네 조해라. 도망가라. 나 보면 나 EMP 있다.
잠, 난 카타나가 있다고.
난 단검 있다고, 난 단검 있다고.
근데 왜 안 써요죠?
몰라?
오, 깜짝이야. 아이고.
야, 돈 좀 모아야겠다. 어, 뭐야.
얘들아, 밤 되는데,
야, 타미야, 네가 예상돼.
오케이, 오케이.
얘들아, 밤 되는데 어떻게 생각해?
야, 밤 되면 얘네들이 많이 나오는구나.
오, 깜짝이야. 사무라이 뭐야?
오, 씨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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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어, 그, 뭐.
저 사무라이들 뭐야? 갑자기 나한테 와서 때리려 했는데.
오, 야, 이 사람 뭐야? 이 총 들고 있다. 어휴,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어,
오.
얘들아, 신기한 거 하나 알았어.
야, 근육맨 나 쫓아오는데? 이씨.
어, 니도 근육을 봤냐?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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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, 근육맨 개센데?
근육을 개쎄.
오, 오, 안녕, 아무나? <laughs> 너 외계인이야?
오?
<laughs>
뭐야? 이게 뭔데? 난 몰라.
어, 야, 쎄모, 쎄모, 안녕? 쎄모?
누구세요?
어? 어, 세몽이다.
1, 1,
오이씨.
떡삼, 너곤.
V, I, V, I.
오, 야, 아침 됐어.
단검이 최고야.
아니, 왜 이거. 우리 여기서부터, 야, 저거 봐.
오, 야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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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야, <laughs> 야,
오! 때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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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때려. 야, 때릴 수 있어.
아, 때릴 수 있어? 야, 도와줄게, <laughs> 도와줄게, 아무나.
살려, 살려.
도와줄게.
살려줘, 살려, 진짜 살려줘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새끼들, 이겼다, 이겼다.
오, 야, 드림다, 드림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아이링.
와, 야, 팬이에요.
야, 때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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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때려.
<laughs> 어, 야, 어디로 눈문?
할아버지, 할아버지, 할아버지.
빠바바바바바바바바.
오!
어, 오, 뭐야?
할아버지, 할아버지, 할아버지.
야, 우리 이상한 데 온 것 같은데? 총 들고 있는 사람 있어.
할아버지 눈 아파.
씨, 예, 예? 근데 좀.
난 친구를 잃었어.